귀가 잘 안 들리고 이명이 들리시나요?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. 허준은 말했습니다. 귀는 신장의 꽃이다. 신장의 기운이 약해지면 청력이 떨어지고 귀울림이나 어지럼증이 생깁니다. 많은 분들이 보청기만 생각하지만 신장을 강화하면 청력이 개선될 수 있어요. 첫째, 검은콩과 호두를 매일 한 줌씩 드세요. 신장의 기운을 보강해서 귀 건강이 좋아집니다. 둘째, 검은깨를 볶아서 우유나 죽에 넣어 드세요. 신장을 튼튼하게 해서 이명이 줄어듭니다. 셋째, 귀 주변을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지압하고 큰 소음을 피하세요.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청력이 보호됩니다. 귀 문제는 신장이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. 근본 원인인 신장부터 튼튼하게 하세요. 동의보감의 지혜로 맑은 청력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허준의 건강 비법을 더 많이 알려드립니다.